아이고, 우리 다니엘. 엄마가 또 한 발 늦었네. 나중에 다니엘이 어른 돼서 이 영상 보면 아주 재밌을 거야. 내가 이랬었구나, 엄마가 이랬었구나 하고 이렇게 살았었구나. 나중에 보면은 참 이런 시간이, 이런 시절이 그립고, 다니엘이 볼 때는 이때의 엄마, 또 엄마가 볼 때는 이때의 다니엘 그립겠지, 그치?
응.
엄마가 다니엘한테 선물을 준비하는 거야. <laughs> 선으로 옮겨가는 것은 바람처럼 빨라야 하고 허물을 고치는 것은 우레처럼 맹렬해야 한다.
엄마, 나 여기까지 하면 안 돼?
거기까지?
1일차까지 다.
틀렸네?
예? 왜?
다시 한번 봐봐. 손을 넣은 것을 재빨리 피해.
됐어. 다 했어.
마구 파헤치며 물었습니다. 파헤치며가 무슨 뜻이야?
방금 그 두더지 같이 파는 거.
어. <laughs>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서 고구마 캘 때 완전 두더지처럼 완전 있잖아.
어.
오이.
오, 뭐야?
모기.
내 옆에 여기 내 옆에 거기 세인 거죠.
신문 가져와.
야, 신문 가져올게.
응, 가져와.
이 30분도 안 됐네? 아, 엄마 귀여워.
2024년 11월 8일 금요일. 뛰어난 적응력으로 골칫거리 된 동물? 라쿤, 넌 어떤 동물이니? 앙증맞은 귀, 긴 꼬리에 있는 검은 줄무늬, 똘망똘망한 눈이 매력적인 <laughs> 이 동물은 근데 진짜 귀엽다.
엄마 귀여워.
북아메리카가 원산지인 라쿤은 유럽 국가나 미국의 도심에서 너무 많이 번식해서 사회적 문제가 된 지 오래입니다. 번식이 뭐야?
수가 많다.
그렇지. 계속해서 늘어나는 거야. 어? 최근 독일의 한 정육점은 라쿤 고기로 된 음식을 판매하기 시작했어요.
에?
아! 이는 독일에 있는 라쿤 수가 200만 마리 가까이 늘어나면서 나타난 현상 중 하나.
차라리 그냥 사람들한테 그냥 나눠주지.
너구리랑 헷갈린 서운해 라쿤. 야생에서 라쿤을 발견한다면 꼬리를 확인해봐요. 아, 너구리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너구리 꼬리에는 무늬가 없는데 자, 라쿤 꼬리 봐봐.
어? 문 있다. 서운해 라쿤?
<laughs> 앞발로 음식을 직접 이렇게 잡아서 입으로 가져다 대어보고 뒷발을 이용해서 우뚝 이렇게 일어설 수도 있대.
완전 미어캣처럼 멍 때리는 거냐, 그럼?
이 라쿤을 영어로 쓰면 <laughs> 야, 이 뜻이 뭔 줄 알아?
라쿤. 라쿤.
구나.
냄새를 찾는 손?
아, 이런 뜻이구나. 손으로 이렇게 무언가를 이렇게 만지는 것은 촉각이라고. 촉각을 이용해서 먹이를 구분하는 거. 이거는 맛있는 먹이가 아닌데. 버리고.
오호, 드디어 찾았군. 도심을 점령한 라쿤이 큰 문제가 되고 있지요. 독수리, 매, 올빼미와 같은 라쿤의 천적. 라쿤을 잡아먹는 동물이 거의 없기 때문에 개체수가 증가하고 있다. 무엇이든 먹는다.
어?
귀엽지만 조심해. 라쿤을 생태계 위해 우려 생물 2급. 생태계에 좋지 못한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보통 수준이지만 그럴 가능성을 대비해 지속적으로 관찰할 필요가 있는 생물. 키우다가 유기하면 우리나라 생태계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분석. 생존 능력이 좋은 라쿤이 우리나라에 퍼져 우리나라의 고유종인 삵, 오소리, 너구리 등의 서식지를 침범할 수 있다는 거. 라쿤이 또 거북이의 알 95%를 다 먹었대. 입맛이 <laughs> 좋대. 생태계의 위해 우려 식물로 2급 지정된 거 있는데 그거 기억나?
어, 알아. 핑크.
핑크 네 글자인데?
핑크 투니?
아닌데? 핑크 물. 번식력이 빠르고 원래 맞아.
빨라. 그리고 식물 자랄 자리도 뺐고.
원래 자라야 할 그 식물의 자리를 빼앗는다고. 미국 새 대통령의 도널드 트럼프, 돌아온 미국 우선주의. 아니, 따라해봐. 해리스 후보와 박빙의 대결을 펼칠 것으로 예상됐는 트럼프가 큰 차이로 승리를 했다.
아,
미국은 우리나라와 달리 4년의 대통령직을 두 번 할 수 있어.
두 번.
그걸 뭐라고 하냐면 대통령 중임제라고 말해.
그러면 이제 윤석열 이제 2년 했으니까 이제 3년 남았네, 임기 기간. 미국에 대한 모든 것을 고치겠다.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겠다.
미국 국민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짙은 스모그로 휩싸인 파키스탄 하늘.
미국 우선주의.
스모그 뭔지 알아? 연기를 뜻하는 영어 단어 smoke. 안개를 뜻하는 말 fog. 그래서 smoke와 fog를 합친 거야.
스모그.
봐봐. 대기에 있는 오염물질이 안개처럼 나타나는 것을 가리켜요.